이게 다 뭘까?
Hey.
각자 도넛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지 뭐. 이건 가장 어두운 도넛이 될 거야. 손녀를 위해 못해줄 게 뭐가 있겠니? 특별한 장치로 도넛을 요리하면 매우 편리하고 빨라. 이건 나도 할 수 있어. 내 도넛이 더 재밌기 때문에 알록달록해질 거야. 손녀야, 넌 발명가구나. 맞아요. 어라, 콧물이? 도넛은 자고로 이런 거지. 색은 검정이지만 확실히 매우 맛있어. 검은색은 빨간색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빨강을 사용할 거야. 그 위에 약간 흰색을 추가하면 더욱 아름다워질 거야. 싱, 날 좀 도와줘. 이제 깊은 접시를 가져와. 됐어. 여기다 넣고 난 딸기 시럽을 부을 거야. 그럼 주사기에 넣을게. 왜? 이거 봐. 할머니, 트릭을 원하세요? 이럴 수가. 심장마비 걸릴 뻔했구나. 그냥 이건 시럽이에요. 난 할머니의 손녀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나는 그녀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맛있는 도넛을 먹기를 원해요. 이럴 수가. 일반 도넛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 첫 번째로 검게 만드는 건 의미가 없어. 장식은 약간의 설탕 가루로 충분할 거야. 자, 이것 좀 볼래? 얼마나 예쁜지 좀 봐.
Oh.
내 도넛은 너무 아름다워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Hmm.
하지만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밝은 스파클링을 추가하는 건 어떨까요? 일단 항아리를 열어야 해요. 이럴 수가. 이런. 넌 너무 재미있어 보이는구나. 우와! 가장 중요한 건 도넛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우와! 웬스데이는 그녀의 스타일로 도넛을 만들었어. 소름 끼쳐 보이지만 꽤 괜찮은걸? 시럽이 든 주사기는 어떨까? 우와, 맛있어! 좋아. 할머니, 이제 도넛을 먹어볼게요. 음, 솔직히 말해서 좀 그래요. 우와, 레베카의 도넛이 더 재미있어 보여. 아, 음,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도넛이야. 축하해, 언니가 이겼어. 고마워, 마고.
Hmm.
으, Wednesday, 늙은이를 겁주지 마렴. 이번 라운드에서는 음료가 마시고 싶어요.
Okay.
그러자꾸나. 문제 없어. 좋아. 이길 방법은 마고가 좋아하는 음료를 만드는 거야. 예를 들면 Toxic Waste 과자로부터 시작할 수 있지. 하지만 막대 사탕 자체는 필요하지 않아. 이 사탕을 액체 덩어리로 만들어야 해. 그러니까 녹이자. 됐어. 열어볼까?
Hmm.
한번 볼까? 됐어, 이제. 이제 스키틀즈를 곁들일 차례야. 이 사탕은 모두가 좋아할 거야. 하지만 일단 색깔별로 나누고 다음은 아름답게 분배하자. 이제 스프라이트를 위한 시간이야. 이렇게 열리지가 않다니.
Bingo.
손으로 여는 건 불가능하니 머리핀을 이용하자. 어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음, 불쌍한 레베카. 모두 괜찮을 거야. 그냥 스프라이트로 샤워했다고 생각하지 뭐. 그리고 휘핑크림 없는 음료는 상상할 수 없겠지? 짜잔! 걸작이 준비되었어.
Oh.
너 참 대단하구나. 근데 음료는 전혀 대단하지 않은 것 같아. 마고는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가능하면 건강한 음료가 좋겠구나. 자, 야채가 많이 들어있으니 야채 주스를 만들어 볼까? 음, 냄새가 괜찮은데. 마고가 분명 좋아할 거야. 의심스러운데. 딸기 시럽으로 시작해야겠어. 난 더 아름다워지도록 유리에 부어야겠어. 다음은 녹색 시럽으로 약간의 색을 넣을 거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휘핑크림을 좀 줘. 언젠간 부숴버리겠어. 너무 소름 돋아. 또 내 휘핑크림을 훔쳤어. 고마워, 똑바로 해줘서. 그냥 장난친 거야. 마지막으로 칵테일에 크림을 추가하고 젤리 눈으로 장식하는 건 어떨까?
Oh.
멋질 것 같은데?
Hmm.
우와, 늘 그렇듯 웬즈데이는 독창적이야. 음, 굉장히 맛있어.
Mmm.
케이크 위에 젤리, 체리 같은데? 어라, 눈이네?
Oh.
할머니 또 모든 야채를 넣으셨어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걸 먹을 수 있겠어요?
끔찍해. 언니가 무언가 멋진 걸 생각해냈네. 마셔보겠어. 음, 너무 맛있어. 대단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이번엔 맛있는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Okay.
몇 가지 생각이 있어. 할머니, 그만 자세요. 요리할 시간이에요.
Oh my god.
마카로니? 쉽지. 손녀를 위한 스파게티보다 쉬운 건 없어. 냄비의 물이 뜨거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난 싱이지. 열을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물이 된 것 같네. 이제 넣어볼까? 파는 스파게티는 지루해. 직접 해보는 게 어때? 아츄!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 실수였어요, 할머니. 반죽을 해야 해요. 저는 날달걀을 넣고 반죽을 할 거예요.
Oh my.
자, 이렇게. 아마 기본은 끝난 것 같아. 반죽에 색을 입혀 스파게티를 화려하게 만들 거야. 그 다음 기계에서 반죽을 굴려야 해. 그 다음 스파게티로 자를 거야. 그럼 내 컬러 반죽이 완성될 거야. 너무 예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가게에서 산 면도 사랑이 안 담겨 있지는 않아. 사실 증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레베카, 내 케첩을 뿌렸니?
Oh, thank you.
아니요, 할머니. 열지도 않으셨어요. 이럴 수가. 으, 무섭구나. Wednesday, 넌 보통 이런 광경을 좋아하더라. 레베카, 물티슈 고마워. 드디어 파스타를 만들 수 있겠어. 맛있어 보여요. 할머니 최고예요. 맛있는데 뭔가 부족해. 싱, 음. 어떻게 파스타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을까? 아마 검정색으로 만드는 게 좋겠어. 할머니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케첩과 눈으로 양념을 하는 게 좋겠지? 너무 무섭구나. 난 못 먹을 것 같구나. 내 예쁜 파스타는 다른 거야.
Hmm.
Wednesday, 이제 그만 놀래켜. 데코는 흥미로운데 파스타는 아닌 것 같아. 할머니 케첩으로 고전적인 스파게티를 만드셨네요. 너무 맛있어요. 역시 내 손녀야.
Oh my.
어라? 레베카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파스타가 눈뿐만 아니라 입도 즐거웠으면 좋겠어. 음, 너무 맛있어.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오늘은 나의 날이야.
음. 어이, Wednesday, 너를 위해 머리핀을 가져온 걸 잊었구나. 너에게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런 핀 착용하지 않아요.
Oh.
이번엔 저를 위해 시저 샐러드를 준비해주세요. 쉽지? 나도 할 수 있단다. 해보지 뭐. 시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양배추, 닭고기, 크래커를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러나 너무 어려워서 오래 하진 않겠어. 그리고 왜 치즈를 넣지 않았니? 마고는 치즈를 좋아한단다. 마고를 위해 봄 선물을 준비해야겠어. 시저는 아니지만 이 식용꽃을 좋아할 거야. Wednesday, 멋진 생각이구나. 굉장해. 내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하구나. 나 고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 여기 모든 재료를 담고 오이로 혀를 만드는 거야. 그리고 올리브로 눈을 만들 거야. 내가 엄청 귀여운 개구리를 만들었어. 이번엔 무얼 만들었을까? 우와, 레베카, 매우 멋진 걸 생각해냈구나. 근데 맛은 너무 평범해.
음.
우와, 할머니는 맛있는 파스타를 만드셨네요. 음, 예외는 없어요. 너무 맛있어. Wednesday, 이게 뭐야? 올리브? 싫어. 휴, 할머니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단다. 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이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그녀는 따뜻한 팬케이크를 원하고 있어요. 문제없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저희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할머니와 요리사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 것을 빨리 깨우쳤네요. 보세요. 벌써 요리를 시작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요. 반죽에 식용색소를 넣어볼 거예요. 팬케이크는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하, 앤디는 특별한 것을 만들어줄 건가 봐요. 그가 준비한 밝은 색의 반죽을 보세요. 그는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매우 맛있고 예쁠 거예요. 너무 조잡하구나, 앤디. 그리고 팬케이크는 원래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과 먹는 게 좋아. 이것은 간단하지만 수년에 걸쳐 입증된 할머니의 레시피야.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 이미 일반적으로 흔해. 여기 전문가의 팬케이크를 보세요. 이걸 위해선 계란이 필요해요. 이 레시피는 수란이라고 하는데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계란을 직접 붓는 거예요. 그동안 햄 조각과 녹색 잎을 가져다가 팬케이크 사이에 장식할 거예요. 수란이 다 되었네요. 예쁘고 맛있고 매우 유용해요.
아이가 챌린지 참가자들에게 감사할 시간이에요. 누구의 팬케이크가 아이를 가장 기쁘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앤디의 무지개 팬케이크예요. 특히 마시멜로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할머니의 팬케이크예요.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우 맛있나 보네요. 셰프의 팬케이크는 특별해 보이지만 날달걀 노른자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이는 고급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이번엔 앤디가 승리했어요. 응, 내가 이겼어. 내가 고쳐줄게. 에잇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모두 주목하세요. 아이가 스테이크가 먹고 싶대요. 문제없지. 할머니가 해줄게. 정말요?
Okay.
그리고 나도. 이렇게 골라서 굽는 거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기름 없이 굽지? 그릴팬에 기름을 두를 거야. 응? 지금 기름을 두를게. 음, 앤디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그냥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는 거예요. 이제 고기 한 조각을 팬에 넣고 볶을 거야. 우와, 굉장하구나. 훌륭하죠? 맞아, 이런 건 나만 가능해. 당연하죠, 앤디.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았어요. 헤이, 젊은이, 보고 배워요. 스테이크가 다 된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굽기는 미디움이에요. 이제 소금을 칠게요. 멋진 세레머니야. 생각하세요, 할머니. 저도 지금 셰프처럼 할 거예요. 오? 오, 안 돼. 바닥에 떨어뜨렸어. 네, 머리카락과 흙이 묻었네요. 모두 날 것이고 덜 익은 거예요. 그녀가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요, 이 음식은 제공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케첩을 붓자. 그럼 좀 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음, 냄새가 좋은걸? 고마워, 미야. 내 스테이크는 엄청 맛있다고. 장식으로 로즈마리를 추가할 거야. 할머니가 장식하신 거예요? 제가 뭔가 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미아는 미슐랭의 유명한 황금 스테이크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진짜 황금 스테이크 같이 될 거예요. 됐어? 이제 줄 수 있어요. 맛있게 먹으렴. 드디어 요리를 맛볼 수 있겠어요. 케첩을 곁들인 고기는 아이의 선택을 받지 못했군요. 휴, 이것 좀 보세요. 머리카락과 먼지가 가득해요. 여기 최고의 황금 스테이크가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음, 맛있어 보이지만 인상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할머니의 스테이크는 놀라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네요. 단순하고 군더더기 없지만 아주 맛있는 할머니의 스테이크가 일 위군요. 이 할미가 이겼다! 만세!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에요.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원하고 있어요.
난 이런 레시피를 잘 알고 있어요. 튀긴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렵지 않아.
Oh.
자, 레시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하, 작은 조각으로 잘라야 해.
Hmm.
너무 예뻐요. 이제 나는 빠르게 조각 낼 거예요. 퓨퓨. 너무 쉬운데? 나는 아이스크림을 자르는 게 너무 좋아. 칼 좀 조심해. 그리고 부엌 주변엔 음식을 뿌리지 말렴. 흥분했나봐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마추어가 일을 맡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예쁘게 서빙하는 것만 남았어요. 완벽해졌어요. 레몬 zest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할 거예요. 레몬의 상큼한 맛이 아이스크림의 달콤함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트잎과 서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아이스 연기랍니다. 이것 좀 봐. 말도 안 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할미도 준비가 끝났단다. 자, 이렇게 자르고 비틀어서 어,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초코 시럽으로 장식해줄 거야. 재밌어 보여요. 저도 거의 다 끝났어요. 간단해요. 이제 그릇에 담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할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를 위해 더 추가해야지. 무지개 스키틀즈로 뿌려줄 거예요. 아름다움을 위한 설탕 튜브, 오레오, 그리고 할머니 허락해 주시겠어요? 모르겠는데. 고마워요. 초코 시럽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할지 볼까요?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하지만 요리사의 멋진 서빙이 아이를 더 감동시켰네요. 레몬 껍질이 너무 시군요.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Hmm.
초콜릿 시럽의 아이스크림 조각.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네요. 드디어 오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요. 휘핑크림과 슈가튜브, 스키틀즈 아이스크림은 굉장한 조합입니다. 우승자가 선택되었네요. 그럴 줄 알았어. 알았다고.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맛있단다. 모두 집중하세요. 우리는 요리 결투를 계속할 거예요. 아이는 다음으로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프랑스인들은 아침으로 커피와 크루아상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오븐에 넣고 반죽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굽고 저 잘했죠? 훌륭하단다, 손자야. 전 냉동 반죽은 취급하지 않아요. 직접 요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셰프 미아는 파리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며 가장 오래된 크루아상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이 조리법은 프랑스 왕 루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는 왕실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는 셈군요. 앤디와 할머니는 놀라며 요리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반죽하고 겹겹이 깔고 크루아상 베이글을 비틀고 있어요.
에휴, 난 잘 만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난 크루아상에 누텔라를 추가해줄 거야. 오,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 맛이야. 너 무슨 매너니? 오, 크루아상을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잘 구워지다니. 앤디, 이것 좀 봐. 어, 그러지 마세요. 오빠는 누텔라에 취해 크루아상을 태워버렸네요. 네, 초콜릿 헤이즐넛 버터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이제 검은 크루아상을 테이블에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걱정 마, 손자야. 넌 훌륭해. 크루아상이 구워졌으니 서빙을 직접 할게요. 깔끔하게 자르고 크림을 부을게요. 딸기도 추가하고 그 위에 가루 설탕으로 접시를 장식할 거예요. 다 됐으면 먹어볼까요? 오빠가 구운 크루아상은 형편이 없어 보이네요. 네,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무슨 냄새죠? 할머니의 크루아상은 맛있고 달고 예뻐 보여요. 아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와, 좋아요. 궁중 레시피에 따라 딸기와 달콤한 크림, 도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셰프의 크루아상이 선택받았네요. 감사합니다.